안녕하세요. 캐나다 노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캐나다의 투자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TFSA를 다뤄볼 예정입니다. 캐나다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 투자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시거나 혹은 투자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였는데 TFSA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고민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첫 영상으로 가장 질문이 많았던 TFSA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TFSA가 무엇인지부터 이해해야 할 것 같습니다. TFSA는 줄임말로 Tax Free Savings Account, 한국말로는 비과세 저축 계좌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세금이 부과되지 않으며 저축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계좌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계좌는 어떻게 오픈할까요? 간단합니다. 여러분께서 만 18세 이상이고 SIN number를 가지고 계시다면 어느 은행이나 증권사를 통해서 이미 갖고 계신 일반 은행 계좌처럼 다른 계좌를 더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즉, TFSA는 일반 은행 계좌처럼 그냥 본인이 오픈하면 되는 그런 계좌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TD에 가서 TFSA를 오픈하고 $10,000를 예금하였고 CIBC에 가서 TFSA를 오픈하고 $5,000를 예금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스코샤에서도 TFSA를 오픈하고 $15,000를 예금하였습니다. 즉, TFSA는 여러 개를 오픈할 수 있으며 각기 다른 은행에서 개별적으로 운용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TFSA가 왜 그렇게 특별할까요? 사실 비과세 계좌 혜택을 무제한으로 누릴 수는 없기 때문에 TFSA는 총 한도가 존재합니다. 이 한도는 Contribution Room이라고 불리고 본인의 한도를 CRA에 접속하시고 로그인하신다면 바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한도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는데 이민을 오셨거나 혹은 유학을 하신 경우 또는 캐나다 체류 기간에 따라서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히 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TFSA 한도는 연도를 기준으로 발생합니다. 2009년부터 시행된 제도이기 때문에 $5,000를 시작으로 2024년 $7,000까지 매해 한도가 지급되어 왔습니다. 본인이 그 해에 캐나다에 거주했다면 그 한도를 가지고 계신다고 보면 됩니다. 2024년 기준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2009년부터 성인인 상태로 캐나다에 쭉 계셨다면 최대 누적 한도인 $95,000를 본인의 한도로 갖고 계실 겁니다. 반면에 2023년에 캐나다에 왔다면 2023년의 한도인 $6,500와 2024년의 한도인 $7,000를 합친 $13,500가 본인의 한도가 될 것입니다. 자, 이번엔 TFSA를 통해서 투자를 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TFSA의 가장 큰 장점 두 가지를 얘기해보면 첫째로는 투자 수익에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둘째로는 저축계좌지만 인출이 매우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비과세라는 것은 당연히 좋은 혜택이고 인출이 자유롭다는 것은 본인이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페널티 없이 계좌에서 돈을 모두 꺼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TFSA를 이용해서 어떻게 저축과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대부분은 예금이나 주식, 채권, ETF 등을 통해서 보유하면서 이 안에서 발생하는 이자, 배당, 시세차익 등 수익을 비과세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좀 더 현실적인 상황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 한도가 5만 달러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TD에서 TFSA를 오픈하고 1만 달러 GIC 예금을 가입하였습니다. 이번에는 CIBC에서 1만 달러 GIC 예금을 가입하였고 Questrade를 통해서 3만 달러를 주식 투자하였습니다. 이때 각 은행에서 500달러의 예금 이자가 발생하였고 주식 배당금이 2,000달러가 발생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자본이익은 3,000달러가 발생하였고 이는 모두 비과세입니다. 즉 제가 세금 없이 3,000달러를 모두 가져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 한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는 한도를 5만 달러 모두 사용하여서 투자를 시작하였고 제 계좌를 모두 합치면 현재 5만 3천 달러가 들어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제 한도는 어떻게 된 걸까요? 분명 한도인 5만 달러를 모두 사용하였고 현재 제 계좌에는 그 이상인 5만 3천 달러가 들어있습니다. 이건 제가 추가적으로 입금을 한 금액이 아니라 투자 수익이기 때문에 제 한도 자체가 5만 달러에서 5만 3천 달러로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투자에 크게 성공해서 5만 달러가 10만 달러가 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제 한도는 10만 달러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저는 이제 이 금액을 전부 인출하여도 세금이 발생하지 않고 이 금액을 계속적으로 활용하여 투자하여도 세금이 발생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TFSA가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작동되기 때문인데요. 두 가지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한도는 수익 혹은 손실을 따라갑니다. 둘째, 출금 시 그 한도는 내년에 다시 생깁니다. 첫 번째는 방금 전 예시를 통해 확인했고, 두 번째는 여러분이 TFSA에서 출금을 할 경우엔 그 한도가 일시적으로 줄어들고 내년 1월 1일이 되었을 때 다시 같은 양만큼 생깁니다. 내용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예를 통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익이 나면 어떻게 될까요? 2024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인 최대 한도인 95,000달러를 전부 입금하였고 수익이 나서 계좌가 20만 달러가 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20만 달러를 저는 모두 인출하였습니다. 그때 저의 contribution room은 0달러가 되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모두 사라진 것이죠. 그리고 2025년 1월이 되었을 때 다시 제가 인출한 금액인 20만 달러만큼이 한도가 다시 생기고 2025년에 배정되는 룸만큼 한도가 추가되어 제 총 한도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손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024년 기준 최대 한도인 95,000달러를 입금하였습니다. 그리고 손실이 나서 계좌가 5만 달러가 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5만 달러를 모두 인출한다면 마찬가지로 저의 contribution room은 0달러가 되는 것입니다. 다만 내년 1월이 되었을 때도 저는 5만 달러만큼만 더 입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contribution room이 작아졌음을 알 수 있고 또한 2025년에 합쳐진 금액만큼 총 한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TFSA에서 발생하는 수익이나 손실은 제 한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고 투자 원금 손실이 발생할 경우에는 제 총 한도가 작아지며 투자 수익이 발생할 경우에는 제 한도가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주의사항과 FAQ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도 금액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만약 한도 금액 이상으로 입금을 하실 경우에는 매달 페널티가 발생하므로 우선적으로 CRA에서 본인의 한도 금액을 체크하며 그 이상 입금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출금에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는 연도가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모든 금액을 입금하였고 출금하였다면 이제 저는 더 이상 입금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격적인 투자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투자에 성공해서 제 한도가 크게 늘어났다면 그만큼 비과세 혜택이 늘어날 것이지만 반대로 투자가 실패했을 경우에는 제가 누릴 수 있는 비과세 혜택이 굉장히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로는 미국 주식의 경우에는 배당금이 15%가 원천징수된 이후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인출 시에는 소득을 보고할 필요가 없으므로 CRA에 따로 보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TFSA 투자와 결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TFSA는 기본적으로 저축계좌입니다. 그러므로 TFSA를 활용할 때는 저축을 한다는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매년 한도는 지급되고 있고 그 크기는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성은 앞으로도 계속 커질 것이며 만약 본인이 은퇴 시점까지 이 금액을 잘 활용한다면 그 시점에는 수십만 달러 혹은 수백만 달러를 비과세로 계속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더욱 contribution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만약 원금 손실이 걱정되신다면 최소한 GIC를 가입하여서 원금 손실이 없는 예금을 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TFSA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투자에 활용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지금도 질문이 남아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